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. 자, 저는 부산 꼴통할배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반갑습니다. 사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지금 보이시는 여기는 동대신동 사거리입니다. 그리고 요 밑에는 동대신 부산 전철역이 있고요. 여기 제가 온 이유는 여기 동대신 골목시장이라고 여기 있네요. 동대 골목시장. 그래서 시장도 보니까 아주 뭐 시장이라고 말하기도 부끄러울 정도로 너무나 작은 시장입니다. 그래도 혹시 또 이 지역에 생활하시다가 다른 지역으로 이사를 가신 분들이 혹시 한 분이라도 보시면 또 추억이 또 새록새록 올라오지 않습니까? 많은 분들은 뭐 별로 관심 없더라도 혹시 그 한 분을 위해서 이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가 동대신 그 사거리에 있는, 근데 왜 동대신 골목시장이라 안 하고 동대 골목시장 이래 되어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예, 원래 또 요런 또 조그만 시장 이런 데는 또 사교 댄스, 무도장 이런 게 빠지면 섭섭하죠. <laughs> 여기는 또 스포츠 사교 댄스로 되어 있고, 예, 여기 또 성당이 하나 있습니다. 성당이 하나 있고, 지금 이런 것도 보면 생기지는 그렇게 얼마 안 돼 보이네요. 빌라인가 잘 모르겠지만, 네, 동대 보리밥집이 있습니다. 동대 보리밥집. 그리고 고춧가루, 고추집도 있고, 아이고 이런 데. 아, 또 장독이.
예, 어떻게 보셨어요?
아, 구경 좀 하려고 해. <laughs> 예. 장독이 이래 다 장담만 한 건가 봐. <laughs> 아, 예?
멸치. 멸치.
아, 멸치죠. 아, 이래 파시는 건지, 예. 아, 저희 이제 시장 찍어가지고 이제 소개하는데 그냥 유튜브 아십니까?
아니,
아, 그거 지금 올리려고 여기 시장 한번 돌아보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 아, 또 오래된, 예, 이런데. 얘는 뭐지? 이것도 아기자기하게 뭐 예쁘게 외벽을 좀 예쁘게 잘 해놨습니다. 동대 튀김집은, 동대 국수집하고 튀김집은 망했습니다. 아이고, 망해가지고 문을 닫았고, 엄마 손 반찬. 예, 여기는 숯불구이집이 또 이렇게 있네요.
이름 뭔데?
예. 시장이 좀 길쭉하게 이리 돼 있네요. 대박 떡집, 예, 떡집도 있습니다. 오뎅집도 있고 한산합니다. 보니까 뭐 주변에 아파트도 많고 그러면은 조금 손님들이 올만도 한데, 그지요? 아, 또 이 안에 또 그 상가 건물이 있구나. 안에 한번 올라가 볼까? 야, 시장에 상가 건물이 있습니다. 주로 다 남은 거는 옥수수집밖에 안 남았네요. 다 장사가 안 돼갖고 전부 다 철수를 했습니다. 다 빈점포입니다. 장사가 안 돼가지고 다 망해가지고 나갔나 봅니다. 상가 건물에서 나오기는 나왔는데 지금 가던 길이 어느 쪽인가 헷갈리네요. 잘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따, 무시 크다. 무시가 굉장히 큽니다. 이거는 조그맣게 또 반찬 담아 파네요. 예, 통닭집. 예, 여기는 두부집입니다. 즉석으로 만들어서 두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. 보이차집도 있고, 야채, 아, 얘는 또 고춧가루 갈아주는 집이. 자, 이렇게 동대 골목시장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. 쭉 돌아봤고요. 근데 지금 나온 데가 어딘가를 모르니까 저는 또 물어서 가야 되겠죠. 앞에 저 버스 다니는 큰 길이 보입니다.
뭐 이 동네 또 어릴 시절을 보내셨던 분들 보시면 대충 옛날 기억들이 나시려는지 모르겠어요. 또 대형탕이라는 목욕탕이 보니까 아이고야 엄청 오래됐습니다. 엄청 오래된 또 대형탕이라는 목욕탕이 하나 있습니다. 오늘 노는 날인가? 금요일 목욕탕 노는 날 아닌데 화요일 망했나 봅니다. 예, 대형탕이라는 목욕탕이 보이는데 영업을 안 하고요. 자, 이것으로서 저는 동대신 골목시장 편을 마치고 제가 가고자 하는 구덕운동장을 향해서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길을 살리자, 마음을 열자, 혼을 키우자. 얍! 바이바이.